안녕하세요. 영숙이네 정식의 영숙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업할 게 있어서 가는 길에 준비를 하면서 저의 유튜브 영상 중에 산후우울증에 대한 어떻게 이겨내셨는지 이런 거를 조금 궁금해 하시기도 하고 어떻게 위로하면 좋을지 이런 거를 물어보신 분이 있었거든요. 거기에 제가 댓글을 달기 전에 도움이 되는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또 제 생각도 혹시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겪었던 산후우울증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되게 덤덤한 편이고 여자이기 때문에 호르몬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흔들리지 않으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해요. 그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인지하는 거거든요. 내 자신이 지금 호르몬적인 부분에 지배되어 있다. 이럴 때는 내가 감정을 조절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거를 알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걸 인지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이 감정을 아무한테나 표출하지 않거든요. 왜냐면 다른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갑자기 막 짜증을 듣게 된다거나 내 화를 받아주게 되거나 그렇게 되잖아요. 근데 감정은 아무래도 전염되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가능하면 내 안에서 해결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물론 이게 호르몬적인 게 아니라 부부 사이나 이런 부분에서 문제가 있는 거라면 대화로 해결을 해야 돼요. 대화를 해야지만 해결이 되기 때문에. 근데 그 외에 그냥 호르몬적인 부분에서 산후우울증 같은 부분은 저는 안 겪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저도 그 느낌을 겪어 그거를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거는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고 그냥 대화를 해서도 바로 해결이 안 될 수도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저는 산후우울증을 벗어나려고 노력을 했고 그거를 또 해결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나갈 준비를 같이 해야 돼서 같이 해볼게요. 우선은 저는 예전에 우울증, 산후우울증하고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우울증 비슷한 느낌을 예전에 받은 적이 있어요. 이제 여러 가지 힘든 일이 겹쳤었거든요. 저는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침대에서 일어나지 않고 계속 눕고 싶고 술 같은 거나 이런 걸로 매일매일 좀 한 잔씩 하게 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집에서 혼자서 이렇게 약간씩 술을 마시게 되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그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게 어느 순간은 좀 습관이 될 때도 있어가지고 이제 요즘은 거의 안 마셔요. 제 생각에는 저는 술을 엄청 즐긴다기보다는 술을 마시면서 서로 이야기도 하고 그 술과 어울리는 음식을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같이 해주는 남편이 술을 많이 안 먹다 보니까 저도 자연스럽게 잘 안 마시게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건강한 부분도 좀 더 생긴 것 같고, 운동을 좋아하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술이 뱃살이 많이 찝니다. 안 찔 수가 없는 게 그 배는 지방과 근육이 같이 있고 지방이 훨씬 많거든요, 여자는. 그리고 술은 이제 그 근육을 약간 녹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근육이 빨리 풀려요. 그래서 뱃살이 금방 찌고 그리고 잘 안 빠지게 되거든요. 근데 아기를 출산하고 산후우울증이 좀 시작될 것 같을 때 운동도 못하고 한 50일 정도는 밖에 안 나가잖아요. 그래서 집에만 있다 보니까 점점 우울해진다고 해야 되나? 친구들도 거의 못 만나고 애기랑만 있고, 물론 같이 있는 시간은 굉장히 행복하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혼자만의 시간, 나로서 여유 있는 시간이 거의 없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약간 우울증 비슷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우울증 느낌이 갑자기 올 때도 있고 서서히 올 때가 있어요. 근데 그 느낌이 그거예요. 약간 진흙탕에 쭉 빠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아니면 그게 천천히 빠지는 느낌이에요. 근데 그거에 한번 빠지고 나면 오래 가거든요. 제가 그 느낌을 예전에 되게 힘들 때 받은 적이 있어서 이번에도 아기 낳고 나서 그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신 차리고, 왜냐면 윤슬이도 키워야 되니까 이거 그대로 빠지면 안 된다. 왜냐면 그렇게 한 빠지면 약간 우울증이 걸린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느낌 딱 들 때 그냥 바로 나갔어요. 그때 시간이 저녁 시간이었는데 그냥 윤슬이 아기띠 하고 <laughs> 9시, 10시 엄청 되게 늦은 시간이었는데 윤슬이 그때 안 자는 거예요, 게다가. 그러니까 더 힘든 느낌을 받았던 거죠. 그래서 그냥 나갔어요. 밤이었고 늦은 시간이었는데 남편한테 나 좀 산책 나갔다 올게 하고 나갔는데 기분이 좀 좋아지는 거예요. 원래 그 우울증 걸렸을 때 산책을 되게 많이 하라고 하거든요. 특히 사실 낮이 더 좋고 비타민 D나 여러 가지 호르몬적으로 좋은 것을 많이 햇빛으로 기분 전환하면서 푸는 건데 저는 그걸 못하고 있었고, 특히나 저는 또 운동을 좋아하니까 더 빨리 왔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번 좀 괜찮아지는 걸 느끼고, 원래 그렇게 나가기 전에는 막 그냥 기분이 울컥울컥해요. 그 예전에 조리원 끝나고 나서 남편이 그 퇴소 이벤트 해줄 때도 울컥해서 울었긴 했는데, 그냥 이거는 진짜 어떻게, 제가 원래 막 그렇게 우는 편이 아닌데 그렇게 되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산책을 시작했고, 이게 하루 만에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아기 키우는 거는 힘들기 때문에 거의 루틴처럼 했어요. 그냥 아무래도 낮에도 나갔고, 가능하면 날씨 좋을 때 산책하는 게 좀 더 좋으니까. 그리고 밤에도 그냥 운동이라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 갑자기 달리기를 하기 어려우니까 걷는 거라도 많이 하자. 출산하고 회복하는데도 걷는 게 되게 좋거든요. 많이 걸어야 회복도 빨리 되고 이제 배도 빠지고 붓기도 빠지면서 살이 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거의 제가 낮에도 1시간 정도 걷고 밤에도 항상 1시간 정도 걸었던 것 같아요. 윤슬이도 좋아했어요. 아기는 이제 엄마 품에 있는 걸 좋아하고, 윤슬이는 이제 아기띠 매면 항상 잤거든요. 그래서 제 아기띠 이렇게 매서 밖에 산책하면 저도 이렇게 바깥 풍경 좀 구경하고 윤슬이는 제 품에서 자고, 그거를 매일 하니까 저도 좋고 윤슬이도 좋고 어느 순간부터는 약간 우울한 느낌이 좀 덜 드는 거예요. 처음엔 나가기 힘들어요. 내 몸도 힘들어 죽겠는데 아기를 이렇게 또 메고 가야 되니까. 근데 이것도 습관이 되면 덜 힘들거든요. 이거를 한 일주일은 좀 짧고 한 2, 3주 정도 하잖아요. 그럼 습관이 돼서 나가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안 나가면 오히려 좀 기분이 이상해요. 저 그래서 비가 와도 나갔고 눈이 와도 나갔고 눈 구경하러 가자 윤슬아 하고 나가고 비 떨어지는 소리 좋잖아요. 윤슬아 빗소리 들으러 가자 하고 또 나갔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윤슬이도 뭔가 감성적인 부분에서도 좀 건강한 것 같고 저도 좋았고, 그렇게 저는 타이밍을 잘 맞춰서, 왜냐면 저는 옛날에 우울증 느낌을 받은 적이 있었고 그거를 빠져들면 빠져나오기 쉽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사람마다 이것도 다 다르겠지만 제가 우울증인지 몰랐어요. 몰랐는데 지나고 나니까 그게 우울증이더라고요. 그냥 평범해요. 그 경험을 가진 분들은 알 텐데 진짜 평범하다가 갑자기 푹 떨어져요. 바닥까지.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거죠. 혹시 그런 과정에서 나쁜 생각을 가질 수도 있고 가능하면 그렇게 안 되게 하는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금방 끝났습니다. 제가 화장을 그렇게 막 진하게 하는 편은 아니라서. 아무튼 그렇게 저는 산책을 하면서 산후우울증을 빨리 벗어났고, 그때는 벗어난지도 몰랐어요. 그냥 계속했어요. 이유가 없어. 왜냐하면 엄마는 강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나는 엄마니까 책임감이 있고 아기를 이제 앞으로 키울 날이 훨씬 많잖아요. 그래서 지금 좀 힘든 거는 빨리 긍정적으로 바꿔야겠다라고 생각을 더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앞에 설명했던 것처럼 감정은 전염되고 아기도 그걸 느끼거든요. 어릴 때라도. 그래서 그 느낌을 전염시키고 싶지 않았고, 가능하면 엄마가 막 이렇게 웃진 않더라도 그래도 엄마가 지금 마음적으로는 건강하다는 거를 아기는 다 느낀대요. 그리고 내가 힘들다고 생각하면 색안경을 낀다고 하나? 그 상태로 아기를 보게 돼서 내가 이래서 아기가 이런가? 이런 생각도 계속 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기분 좋을 수 있는 거? 저는 걷는 걸 택했지만 먹을 걸로 해결된다면 저 어느 정도 먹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근데 매일 배달 음식 먹는 게 아니라 가끔 건강한 거를 한 번씩 먹어주면서 배달 음식도 먹는, 그리고 가능하면 술을 곁들이지 않는 거를, 저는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근데 왜냐면 술을 근데 힘들면 금방 또 찾게 돼요. 그래서 지금도 막 술 아예 안 마시는 건 아니고, 요즘 해결한 거는 화이트에서 나온 0.0 제로 맥주가 있거든요. 술을 원래 좀 마시는 분들은 하는 얘기겠지만 이걸 왜 마셔 하는데, 어느새부턴가 저는 이걸 주로 마시게 됐어요. 이게 술이 아니거든요. 거의 음료수이고 근데 맥주 맛이 나는 정도인데, 이거를 마시게 된 이유는 그래도 기분을 좀 내고 싶으면서, 저는 이제 바디 프로필 찍으면서 근육을 좀 많이 만들었잖아요. 그거를 최대한 지키고 싶다는 생각을 하니까, 왜냐면 정말 열심히 시간을 들여서 운동도 하고 식단을 해서 한 거니까 막 금방 이렇게 팍 풀어지는 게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요즘 술을 좀 최대한 좀 적게 마시게 됐고, 그래도 가끔 땡길 때는 0.0 제로를 마시면서 제 체중이나 건강에 대한 부분을 유지하게 됐고, 그리고 저는 추천합니다. 사람마다 이제 다 다르겠지만 그런 방법이 있고, 이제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 저는 산책. 힘들어도 잠깐 한 1km 정도라도 그냥 걷고 들어오는 거예요. 아니면 나갔다 오자. 그 마음만으로도 좀 충분합니다. 집 앞에 편의점 잠깐 갔다 오자 라는 생각으로 산책을 나가시는 거. 근데 저도 그 당시에 그렇게 했었어요. 그냥 나가기보다는 뭔가 이유가 있으면 더 좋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좀 장을 보러 나간다거나, 아무래도 육아하다 보면 쿠팡을 많이 쓰잖아요. 쿠팡 프레시 이런 거 많이 쓰는데, 산책을 할 때는 일부러 쿠팡 프레시보다는 이제 근처에 롯데마트 있거든요. 롯데마트까지 산책을 가자 이러면서 자주 산책을 했고, 두 번째는 산책이 좀 어렵다 그러면 먹는 것으로 먹되, 예를 들어서 비율적으로 6 정도는 내가 좋아하는 맛있는 걸 먹고 한 4 정도는 좀 건강한 걸 먹는 걸로 해결해도 산후우울증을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왜냐면 내 기분이 중요하니까. 그리고 세 번째는 대화입니다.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그런 느낌들 있잖아요. 뭔가 갑자기 늪으로 빠진다는 그런 느낌이 든다거나 기분이 그냥 계속 뭔가 바닥을 치는 것 같고 좋지 않을 때 인지를 하는 것도 중요해요. 인터넷 찾아보고 산후우울증인 것 같다라고 느끼면 남편한테 얘기를 하세요. 나 산후우울증이 좀 오는 것 같아. 그래서 내 감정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자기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남편이 예를 들어서 육아를 좀 더 도와준다거나 자기 너무 힘든 것 같다 그러면 어떤 날에는 혼자 카페라도 갔다 와 이렇게 해주면 좋겠죠. 저희 남편은 그렇게 해줬거든요. 저도 그게 굉장히 고마웠고 그 시간이 굉장히 소중하고 힘이 되게 많이 됐어요. 그런 방법도 있고, 네 번째, 힘내라는 말보다는, 왜냐 힘은 나름대로 내고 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산후우울증의 어떤 좀 증상을 겪고 있으신 분들은. 그래서 힘내라는 말보다는 그냥 옆에 있어주세요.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을 수도 있고, 어느 날 갑자기 맛있는 거 먹을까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어느 날 그냥 산책 갈까 뭐 이렇게 물었을 때 같이 가는 것도 좋거든요. 아무튼 그런 도움이 필요할 때 옆에 계시는 거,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힘내라는 말 하기보다는 그냥 일상적인 대화를 주로 해주시고, 그냥 오늘 기분 어때? 오늘 날씨 좋은데 뭐 밖에 나갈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냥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저는 그 산후우울증에 대한 댓글이 굉장히 마음이 남았던 것 중에 하나가, 그분이 산후우울증에 걸린 분이 아니었어요. 그분이 동생이 이제 그런 느낌을 겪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어떻게 해주면 좋겠느냐라는 그냥 고민이 된다라고 댓글이 있었었고, 근데 저는 그런 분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 동생분은 힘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마음을 쓰고 있다는 거니까. 저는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그런 거였어요. 그런 사람이 내 곁에 있는데도 그걸 인지를 못할 수 있어요. 산후우울증에 해결하는 방법 마지막은 내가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을 하는 것.
필요에 따라서는. 그래서 마지막은 내 자신, 내 감정이나 이런 거를 좀 정확히 인지하는 것. 일기를 쓰는 것도 괜찮고요. 일기 쓰다 보면 나 힘들다, 뭐 애기가 이렇게 썼다 이렇게 하다 보면 그러면서 정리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서 도움을 요청해도 되고 내 안에서 해결하는 방법도 있고. 도움이 되셨을까 모르겠는데 저 이렇게 대화를 수다를 많이 하는 편이 아닌데 하다 보니 굉장히 길어졌고 영상을 좀 줄이긴 할 거지만 이렇게 저랑 좀 비슷한 느낌이나 상황이신 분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기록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윤슬이는 17개월 정도, 곧 18개월이 되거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해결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아무래도 초반에가 좀 힘들고 50일, 100일이 정말 힘들고 1년만 지나도 괜찮아지거든요. 이제 애기마다 다르고 저도 제적끈기가 돼서 새벽마다 깨가지고 제 자는 방에 와가지고 막 계속 깨우고 막 이렇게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나랑 대화가 전혀 통하지 않는 어느 타인을 어떻게든 끌고 가는 느낌으로 가다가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나랑 대화가 통하는, 나랑 닮은 굉장히 사랑스러운 아이로 보일 수 있으니 조금 더 힘을 내시고 힘들면 도움도 요청하시고 방법도 찾아보시면서 행복한 육아생활 하시고 육아 일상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작업하러 이제 가볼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